2023년 2월 26일 길가온교회 주일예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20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은 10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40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에 10명, 1000명에 100명, 10,000명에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오늘은 악한 자들이 악을 제하려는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사사시대의 이야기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가의 집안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각 가정들이 어떠했는가를 짐작하게 하셨고, 단 지파의 집단 행동을 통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 공동체도 어디까지 불순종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었습니다. 더 나아가 종교 지도자인 레위 사람은 돈을 쫓아서 여기저기 찾아다녔고 아무렇지 않게 첩을 얻어 살아가던 시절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동성애가 만연했던 당시의 상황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한 그 땅에서 급기야 어떤 사건까지 일어납니까? 레위 사람의 첩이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 땅에서 불량배들에 의해 윤간을 당한 후 죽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레위 사람은 죽은 여인의 시신을 12토막을 내어 각 지파로 보내게 되는데, 이는 당시 가나안 지방에서 이방 민족들이 전쟁을 선포할 때 사용하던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게 시체 토막을 받게 된 이스라엘의 각 지파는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사사기 19장 29절과 30절에 보면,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사건으로 인해 충격을 받았고 좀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어떻게 결정할지를 논하자면서 19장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은 모두가 모이게 됩니다. 본문 1절을 보시면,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는 이 표현은 이스라엘 최북단에서 최남단까지를 일컫는 말로 우리식으로 하면 백두에서 한라까지라는 그런 표현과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 길르앗 땅이 나오는데 여기는 지중해 해안 끝에 있는 동쪽 지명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방에서 온 회중들이 모였는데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로 여호와 앞에 모였던 것입니다. 특히 일제히 모였다라는 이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모든 회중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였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말이 계속 강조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8절에 보시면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11절에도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일제히 하나같이 합심하여 세 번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들이 하나가 되었으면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까? 사실 사사기를 보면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나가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까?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레위 사람의 첩이 죽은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하나 되어 모일 정도라면 얼마나 이 사건을 중대하게 바라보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이렇게까지 해야 할 일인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가나안을 정복하는 일에 있어서 그들이 한 마음이 되었던 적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단 지파도 분배받은 땅에서 아모리 족속에게 밀리니까 그 땅을 되찾을 생각은 하지도 않고 다른 곳으로 이주해버렸습니다. 또 12명의 사사를 보면서 이방 민족과 싸울 때도 일부 지파만 모여서 싸움을 했던 적이 허다합니다. 이기고 난 후에야 나타나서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 하며 딴지를 걸지 않았습니까? 사사기 8장 1절에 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사건, 굳이 문제를 크게 만들지 않아도 될 이 사건 앞에서 한 사람처럼 움직이는 것이 뭔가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뭔가를 결정했다는 듯이 무장한 군인들까지 모였던 것입니다. 본문 2절과 3절을 보겠습니다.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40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이 자리에 보병이 몇 명이요? 40만 명이 모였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국군이 50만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당시에 40만 명이라면 어마어마한 숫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전체가 이렇게 모였다는 것을 누가 들었습니까? 베냐민이 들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정작 이 사건에 대해서 소명을 하고 해결해야 할 베냐민 지파는 그 자리로 부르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뭔가 더 이상하죠? 그리고 피해를 주장하는 레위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 내용을 주의해서 읽어보겠습니다. 4절과 5절입니다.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레위 사람의 주장이 얼핏 다 맞는 것 같지만 과대 포장한 부분도 있고 자기가 불리한 내용은 빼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레위 사람이 첩이 있다라는 이 사실에 문제를 제기해야 하는데 아무도 지적하지 않으니까 레위 사람은 아주 떳떳하게 첩이 있었다고 말하면서 자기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둘씩 레위 사람의 주장을 살펴보면 먼저 기브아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다지만 사실은 기브아 사람들이 아니라 몇 명의 불량배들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들은 첩에게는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원한 건 누굽니까? 레위 사람을 원했던 겁니다. 그런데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고 자기 첩을 강제로 끌어내어 내준 사람이 누굽니까? 레위 사람입니다. 사사기 19장 25절을 보겠습니다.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여러분, 이 첩과 그 레위 사람이 둘이 어떠한 일로 인해 불화가 있어서 4개월 동안 그 여인이 친정에 와 있었는데 자기가 찾아와서 앞으로 잘하겠다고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고 했을 텐데 이 남편이라는 사람이 친정을 떠나온 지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불량배들에게 자기를 넘겨주니까 그 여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한 일이겠습니까? 자기를 살려달라고 그러지 말라고 소리를 치면서 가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쳤을 텐데 그 불량배들에게 먹잇감으로 그냥 넘겨줬던 것입니다. 그렇게 첩을 넘겨줬으면 걱정이라도 해야 되는데 잠도 잘 잔 것 같고 다음날 아침 일찍 자기 일을 하려고 이른 아침에 출발하려다가 문 앞에 쓰러져 있는 그 여인을 발견하고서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어나라 빨리 가자면서 재촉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그 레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레위 사람은 불량배들을 기브아 사람으로 일반화하고 자기가 첩을 넘겨준 이야기는 쏙 빼놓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본문 6절을 보시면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자기가 시체를 12토막을 낸 이유는 베냐민 지파에서 이런 음행과 망령된 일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레위 사람의 첩을 그렇게 유린해서 죽게 만든 이 사건은 천인공노할 만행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그렇게 되기까지 레위 사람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었을까요? 레위 사람 역시 종교인으로서 첩을 데리고 사는 음행을 행하고 있었고 그 시신을 12토막을 낸 망령된 일을 행했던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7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의견과 방책을 내놓으라고 말합니다. 의견과 방책, 참 좋은 말이죠. 하지만 사람에게서 나오는 의견과 방책이 얼마나 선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서 계속 되뇌이는 것은 사사기를 관통하는 중심 주제가 사람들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사사기의 마지막 절까지 장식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마지막 절이죠. 사사기 21장 25절을 보시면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기에 나오는 자기의 소견, 자기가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의견과 자기 방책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미 왕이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 율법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라는 한 개인, 한 가정의 모습도 자기들 마음대로였고 단 지파라는 더 큰 공동체마저도 자기들 마음대로 엉뚱한 길로 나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더군다나 종교 지도자들까지 타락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미가의 집안에 찾아왔던 한 레위 청년은 돈을 쫓아서 살아왔기 때문에 미가의 제안에 개인 제사장이 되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단 지파에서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하니까 곧바로 미가를 배신하고 떠나버렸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위 사람은 첩을 얻어서 사는 종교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개인, 한 가정, 한 지파, 그리고 종교인들까지 이 모양으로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공동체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다 모였다고 해서 옳은 의견과 올바른 방책을 내놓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사실은 개인으로부터 시작해서 공동체 전체가 다 문제였던 것입니다. 어떠한 선한 것도 찾아볼 수 없는데 무슨 의견을 내고 어떤 방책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말하는 의견과 방책은 모두 다 악한 것이 될 것이 틀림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레위 사람의 주장만 듣고서 그들은 이미 결정해버렸습니다. 9절에서 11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에 10명, 1000명에 100명, 10,000명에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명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방금 읽은 이 말씀대로라면 이스라엘이 하나로 일어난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사실은 무엇입니까? 베냐민 지파는 빠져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의 제안을 베냐민 지파가 거부하고 있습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 연합한 것 같았지만 결국은 깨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겠다면서 모였지만 베냐민 지파의 말은 들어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냥 결정을 내려버린 겁니다. 이것도 따지고 보면 악한 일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악한 자들이 모여서 악을 제하겠다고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된 겁니다. 사실 레위 사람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의 큰 지파인데 사건의 당사자인 지파는 부르지도 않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무작정 불량배들을 넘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베냐민 지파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물론 레위 사람이 말을 다 정확하게 하지도 않았고 자기가 불리한 점은 숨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량배들의 행위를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만두지 않겠다면서 보병 40만 명이 집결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이를 거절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뭔가 감정이 상한 것 같지 않습니까? 이 말을 직역하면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기꺼이 들으려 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베냐민의 입장에서는 레위 사람이 첩이 있는 것 자체부터 잘못된 것이고 거룩하지 않은 것인데 자기들만 나쁘다고 하면서 악의 축으로 몰아붙이니까 자존심이 상했던 것입니다. 물론 자기들이 잘못했다는 것은 알지만 자기들만 빼놓고 결정해버린 이 상황에 대해서 못마땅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감정적인 판단을 해서는 안 되죠. 내 지파에 속한 형제지만 악행을 한 사람을 내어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공의가 작동하지 않으니까 결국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14절에서 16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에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6,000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눈앞에 40만 명이 있는데 싸우자는 것입니다. 베냐민은 칼을 빼는 자가 몇 명입니까? 26,000명. 출애굽 이후 인구 조사의 내용을 보면 베냐민 지파는 45,600명이었습니다. 민수기 26장 41절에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45,600명이었더라. 그러니까 절반이 넘는 숫자로 베냐민 지파도 거의 다 모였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왼손을 쓰는 자, 이 왼손이 훈련되어 양손을 사용하는 정예군이 700명이 더 있었을 뿐입니다. 결국 베냐민 지파를 상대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여러분, 레위 사람의 첩이 죽은 사건은 물론 그 사건을 낱낱이 파헤쳐서 불량배들을 처벌해야 되는 사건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형제 지파를 상대로 이스라엘 연합군이 한마음 한뜻으로 전쟁까지 치러야 될 일입니까? 다음 시간에 보겠지만 안 죽어도 될 많은 사람들이 이 전쟁으로 인해 죽게 됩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하나님이 정복하라고 명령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서는 진군하지 않으면서 하나 되지도 못했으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칼을 겨누고 피를 흘리는 일에 이렇게까지 한 마음이 될 수 있느냐는 말입니다. 겉으로는 악을 제한다라는 거창한 명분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더 큰 악을 저지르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사람들은 어떤 사건을 두고서 때로는 어떤 대결 구도를 선과 악으로 나누지만 세상에 절대 선이 존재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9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외에 선한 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선과 악으로 구분할 수 없고 굳이 구분을 하자면 악과 더 큰 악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 역시 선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도 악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우리의 악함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런 악함이 있기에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를 범한 형제를 어떻게 처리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18장에 보니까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이 말씀대로라면 적어도 세 번의 기회는 줘야 합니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공동체는 당사자의 말은 들어보지도 않았고 일방적으로 징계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악을 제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이 행했던 음행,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던 자기들의 악함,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냥 결정해버리는 자기들의 교만은 생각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견과 방책을 내는 일에 늘 주의해야 합니다. 로마서 2장 1절을 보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쉽게 판단하고 쉽게 결정하는 어리석음이 결국 누구를 향한다는 것입니까? 내가 나를 정죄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 자신도 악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내는 의견과 방책은 결코 선할 수 없습니다. 결국 세상은 악한 자들이 악을 제한다는 명분하에 악을 행하고 있는 그런 세상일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고 오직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만이 절대 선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한 주도 그 말씀을 우리 삶의 튼튼한 기초로 삼고 모든 생각과 행위의 기준으로 삼아 지혜롭고 순전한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형제의 범죄를 보며 이런저런 판단을 하고 정죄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역시 악한 죄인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겸손히 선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회를 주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회복을 바라게 하셔서 악인이 악을 제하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실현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